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NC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진 붕괴로 완패를 당한 NC는 이재학이 시즌 최종전에 선발로 나섭니다. 24일 두산 원정에서 4이닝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재학은 앞선 두 경기의 호조를 단숨에 날려버렸습니다. 금년 롯데 원정에서 2이닝 9실점 패배를 당하고 홈에서 6.1이닝 2실점으로 잘 던졌지만 최근 투구를 고려한다면 기대는 어려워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 상대로 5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이진급 타자들이 나름대로 힘을 낸 게 훌륭했습니다. 홈에서 어느 정도의 멤버로 나오느냐가 관건이 될 듯합니다. 7.1이닝 동안 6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2군의 투수 육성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갈아엎어야 할 것 같습니다. 불펜의 난조가 6점 차 역전패로 이어진 롯데는 에런 윌커슨 카드로 7위에 도전합니다. 23일 한화 원정에서 6.2이닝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윌커슨은 직전 한화전의 부진을 멋지게 극복해냈습니다. NC 상대로 금년 부진했는데 이번에야말로 갚아줄 찬스일 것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 상대로 나승엽의 3점 홈런 포함 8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어중간한 투수들의 공은 공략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화력을 마지막까지 이어가야 할 듯합니다. 3.2이닝 동안 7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내년에도 한숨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양 팀의 대결은 그야말로 자존심 싸움일 듯합니다. 롯데는 이미 주전 풀 멤버로 덤빌 생각이 가득한 편입니다. 물론 NC에게도 홈 최종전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최근 선수 운용은 여러모로 실망스럽고 불펜은 존의 공을 던지지 못한 모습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KT위즈와 SSG랜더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타이 브레이크를 치르게 된 KT는 엄상백이 선발로 마운드에 오릅니다. 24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엄상백은 9월 3경기 모두 5이닝 이상 1실점 이하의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금년 SSG 상대 원정 경기 투구를 고려한다면 홈에서도 5에서 6이닝 2실점 내외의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시즌 막판 홈 경기 타격이 좋았던 KT 입장에선 이번 경기가 홈에서 치러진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특히 후반 타격이 중요할 듯합니다. 푹 쉬고 나온 불펜은 김민과 김민수가 어떻게 버텨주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기적을 만들면서 타이 브레이크까지 올라온 SSG는 로니스 엘리아스를 내세워 기적에 도전합니다. 26일 NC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엘리아스는 최근 두 경기 연속 7이닝 1실점 이하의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21일 KT 원정의 7이닝 무실점 호투는 시사하는 바가 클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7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최정의 원맨쇼로 이겼다고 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이 홈런 6타점을 올린 최정은 나는 전설이다라고 외쳐도 될 정도죠.
그러나 9회에 조병현을 소환한 불펜은 다른 승리조의 휴식을 취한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할 듯합니다. 기어코 SSG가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재의 기세는 그야말로 놀랍다는 표현이 잘 어울릴 정도죠. 엄상백과 엘리아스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이 없지만 최근 양팀의 불펜을 고려했을 때 접전에서 KT의 불펜이 흔들리는 경우가 잦은 반면 SSG는 의외로 불펜이 제 몫을 해내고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SSG랜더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